창세기 24장 29절. 리브가에게는 오라비가 있는데 이름은 라반이라. 라반이 그 사람에게 달려가 우물에 이르니 그가 귀고리와 자기 누이 손에 있는 팔찌들을 보고 또 자기 누이 리브가가 그 사람이 내게 이렇게 말하였다고 말하는 것을 듣고 그 사람에게 왔더니 보라, 그는 우물에 있는 낙타들 곁에 섰더라. 그가 말하기를 주께 복을 받은 분이여 들어오소서. 어찌하여 밖에 서 있나이까? 내가 방과 낙타를 위하여 처소를 준비하였나이다. 그 사람이 집으로 들어가자 라반이 그 사람의 낙타들의 짐을 부리고 집과 여물을 낙타들에게 주었으며 그 사람의 발과 그의 일행의 발 씻을 물을 주더라. 그의 앞에 먹을 음식을 차려놓았으나 그가 말하기를 내가 내 용무를 말하기 전에는 먹지 않으리이다 하니 라반이 말하기를 말하소서 하더라. 그가 말하기를 나는 아브라함의 종이니이다. 주께서 나의 주인을 크게 복주셨기에 그는 위대하게 되었으며 주께서 그에게 양떼와 소떼와 은과 금과 남종과 여종들과 낙타들과 나귀들을 주셨으며 내 주인의 아내 사라가 늙어서 나의 주인에게 아들을 낳았더니 그가 자기의 모든 소유를 그 아들에게 주었나이다. 나의 주인이 나로 맹세하게 하고 말씀하시기를 너는 내가 거하는 땅 가나안인들의 딸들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해 아내를 얻지 말고 너는 네 아버지의 집 네 친족에게로 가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얻으라 하시기에 내가 내 주인에게 말씀드리기를 혹시 여자가 나를 따라오지 아니하면 어찌하리이까 하니 그가 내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분 앞에서 행하나니 주께서 그의 천사를 너와 함께 보내어 네 길을 형통케 하시며 네가 네 친족 중 네 아버지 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얻을 것이니라. 네가 네 친족에게 가면 그때에는 네가 나의 이 맹세에서 해제되리라. 만일 그들이 내게 주지 않는다 해도 너는 나의 맹세에서 해제되리라 하였으니 내가 오늘 그 우물에 와서 말하기를 오 내 주인 아브라함의 주 하나님이여, 이제 주께서 내가 가는 길을 형통케 하시오며 보소서 내가 우물가에 서 있다가 그 처녀가 물을 길으러 오면 내가 그녀에게 말하기를 내가 부탁하오니 네 물항아리의 물을 조금 마시게 하라 해서 그녀가 내게 말하기를 마시소서. 또 내가 당신의 낙타들에게도 물을 기르리이다 하면 그 여자가 주께서 나의 주인의 아들을 위하여 정해주신 자가 되리이다 하니 내가 내 마음속에 그 말을 마치기도 전에 벌써서 리브가가 자기 물 항아리를 자기 어깨에 메고 와서 우물로 내려가 물을 긋기에 내가 그녀에게 말하기를 내가 부탁하노니 나로 물을 마시게 하라 하니 그녀가 서둘러서 자기 물 항아리를 자기 어깨에서 내리며 말하기를 마시소서. 내가 당신의 낙타들도 마시게 하리이다 하기에 내가 마셨으며 그녀가 낙타들에게도 마시게 하였나이다. 내가 그녀에게 물어 말하기를 네가 누구의 딸이냐 하니 그녀가 말하기를 밀카가 낳은 나호르 아들 브두엘의 딸이라 하기에 내가 귀고리를 그녀의 얼굴에 팔찌를 그녀의 손에다 끼워주고 내가 내 머리를 숙여 주께 경배하고 하고 내 주인 아브라함의 주 하나님을 송축하였나이다. 이는 그분께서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어 내 주인의 형제의 딸을 주인의 아들을 위하여 취하게 하셨음이라. 이제 당신들이 나의 주인을 친절하고 진실하게 대하시려면 내게 말해주시고 그렇지 않을지라도 내게 말해주셔서 나로 하여금 오른편이나 왼편으로 돌이키게 하소서 하였더라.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말하기를 그 일이 주로부터 진행되었으니 우리가 당신께 나쁘거나 좋다고 이야기할 수 없도다. 보라, 리브가가 그대 앞에 있으니 그녀를 데리고 가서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녀가 당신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하니 아브라함의 종이 그들의 말을 듣고 나서 땅에 엎드려 주께 경배하더라. 그 종이 은장신구들과 금장신 그들과 의복을 꺼내서 리브가에게 주고 그녀의 오라비와 어미에게도 귀한 것들을 주니라. 그들이 즉 그와 그 일행들이 먹고 마시며 온 밤을 지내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가 말하기를 나를 나의 주인에게 보내소서 하니 그녀 오라비 어미가 말하기를 소녀로 며칠 적어도 열흘을 우리와 함께 있게 하고 그 후에 그녀가 갈 것이라 하더라. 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나를 지체시키지 마소서. 주께서 내 길을 형통케 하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하더라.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녀에게 직접 물어보리라 하고 그들이 리브가를 불러서 그녀에게 말하기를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겠느냐 하니 그녀가 말하기를 내가 가겠나이다 하더라. 그들이 그들의 누이 리브가와 그녀의 유모와 아브라함의 종과 그의 일행들을 보내며 리브가에게 축복하며 말하기를 너는 우리의 누이며 너는 수백만의 어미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들을 미워하는 자들의 성문을 소유케 할지어다 하더라. 아멘.